안녕하세요, 작가님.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지금 작업하시는 거예요?
아, 네, 지금 유화 작업 하고 있어서 좀 집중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촬영하시면 안 될까요?
주제라도 좀 가르쳐 주시면 안 될까요?
아, 이번 작품 주제가 사자로 납투신 부처님. 음, 불교에서 이제 사자라는 동물이 인연이 되게 많아요. 이제 절에 가시면 또 사자 석상을 많이 보실 수 있으니까 이제 영감을 얻어서 좀 아트적으로 해석을 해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어요.
사자, 사자요?
아, 네.
어, 사자라고 하시니까 좀 궁금한데 작업 좀 볼 수 있을까요?
예? 아, 지금 아이디어 단계라서 지금 보시면 안 되는데, 아, 찍으시면 안 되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한번 볼게요. 이게 사자에서 영감 받은 작품.
네, 맞아요.
이건, 이건 뭐죠?
이건 아기 동자인데,
복숭아 아닌가요?
아니, 복숭아 아니에요.
복숭아 같은데?
아니, 잘못 보신 거예요.
안녕하세요. 고사리의 그림 작가 정윤입니다. 저는 일러스트, 디자인, 캐릭터 만화를 주로 작업을 했고요. 불교 박람회에서 여러 번 전시를 한 적도 있어서 저를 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항상 캐릭터 위주로 작업을 해왔는데 이번에는 저희 고사리 멤버들을 캐리커처로 그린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작업은 아이패드에서 프로크리에이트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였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작업을 하면 그 과정이 자동으로 영상 기록이 되어 그 영상들을 편집해서 설명과 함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 별빛사리의 리더이신 송우주님을 그려볼게요. 우주님은 눈썹이 진하고 개구진 표정을 많이 지으세요. 이마를 드러낸 오 대오 머리 스타일이 많고 눈꼬리가 내려간 편이면서 눈이 크시더라고요. 염주를 끼고 빨간색 정장을 입으신 사진이 눈에 띄어서 합장하는 모습을 그려보았는데 처음에는 전신 커트에 부처님 광배 느낌을 넣고 불자 느낌을 살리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시간 관계상 모든 캐릭터를 얼굴까지만 그리기로 결정을 했기 때문에 얼굴 완성본을 마지막으로 띄워드릴게요. 캐릭터의 크기를 맞추려고 완성된 우주님 얼굴 위에다 다음 멤버의 얼굴을 그리는 식으로 작업을 했어요. 별빛사리의 피아니스트 승현님은 제가 사진을 찾아볼 때마다 머리 스타일이 다양하셔서 어떤 머리가 제일 어울릴지 계속 바꿔 그렸어요. 앞머리를 내려보기도 했는데 올린 느낌이 더 낫더라고요. 이미지를 보시면 눈이 가늘고 기신 편이라 다른 멤버보다는 눈동자의 크기를 좀 작게 하려고 했어요.
모든 캐릭터의 코를 점으로 찍으려고 했었는데 승현님의 얼굴에서는 코가 주는 느-, 이미지가 강하기 때문에 코를 세워주고 얼굴을 완성했습니다. 저는 사실 남자 캐릭터를 그리는 일이 거의 없어서 여자 얼굴을 훨씬 쉽게 그려요. 그리고 늘 보는 제 얼굴이다 보니 금세 그리게 되었는데요. 앞머리가 있고 현재 단발머리라서 흔하디 흔한 느낌의 소녀 캐릭터가 된 것 같기도 한데요. 여자 캐릭터다 보니 속눈썹을 강조해서 발랄하게 그려주었습니다. 별빛사리의 바리톤 정민님은 머리가 길고 펌을 하셔서 머리 스타일을 잡는 데 조금 난이도가 있었어요. 혹시 여자처럼 보일까봐 귀여운 느낌을 줄이고 카리스마 있는 눈썹도 각을 살려줬어요. 포인트인 눈썹을 잡느라 시간이 꽤 걸렸던 것 같은데요. 다행히 마음에 들어 하시더라고요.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영상에는 등장하지 않지만 서운하실까봐 우리 멤버이신 강산 피디님도 그려보았습니다. 저는 강산님을 그릴 때 제일 금방금방 그린 것 같아요. 일단 눈이 동그랗고 귀여운 인상이 있어서 캐릭터 느낌을 빼기가 쉬워요. 동그란 얼굴에 작고 곱슬한 헤어스타일을 살려주고 또렷한 쌍꺼풀을 그려주는 등 특징이 확실해서 그리는 맛이 있었답니다. 강산 피디님이 궁금하시다면 직접 운영하시는 유튜브 아이고 절런을 구독해주세요. 짠! 저희 고사리 멤버들의 캐리커처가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에는 시청자분들도 쉽고 간단하게 캐릭터를 따라 그릴 수 있게 시간을 가져볼게요. 어떤 캐릭터를 가지고 올지 기대해 주시고요. 어떤 멤버의 캐리커처가 가장 마음에 드시는지 혹은 어떤 멤버가 가장 닮은 것 같은지 댓글을 달아주시고 영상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